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자세하게 새벽마다 살펴보는 율법은요, 구원받은 백성들이라면 마땅히 이 땅에서 듣고 지켜내야 될 율법입니다. 그 이유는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들이 살아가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게 하셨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과거 오래전의 말씀이 아니라 지금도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 말씀에 담겨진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에 우리 가정이 하나님 나라, 천국을 누리며 사는 것이고요. 우리 교회가 또 직장이 또 열방이 하나님 나라로 확대되어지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모든 율법들이 다 중요합니다. 십계명부터 이제 한 절 한 절 읽어 나왔는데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실제로 반드시 이것만큼은 꼭 지켜내야 할 율법, 바로 율법의 중심에 지금 우리가 와 있습니다. 율법의 중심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어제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가나안 땅에 가서 꼭 이렇게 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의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죄악이 가득한 그 가나안 땅이 구원받은 백성들을 보내시는 이유가 바로 이 일을 이루기 위함이셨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도록 그들을 현혹하고 유혹하고 깨어 넘어뜨리는 그 무당, 그 무당짓을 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멸하라, 살려두지 말라. 그것이 그들이 실제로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깨뜨리고 그리고 거짓 우상들과 거짓 신들과 종교적인 행위들을 담고 있는 짐승과 행음하는 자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서 살려두지 않는 일을 실제로 해내야 됐다는 겁니다. 세 번째, 여호와의 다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들을 반드시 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율법을 완전히 익히고 율법을 통해서 완전히 교육되어진 이제 하나님의 나라, 진정한 군대가 되었을 때 이제 여호수아에서 보면 이들이 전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율법을 듣고 훈련되어진 여호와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 실제로 전쟁을 하는 이유들은요, 무당들을 살려두지 않고 짐승과 행음하는 자들을 다 죽이며 그리고 여호와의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를 멸하고 심판하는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의 백성을 통해서 이 땅에서 가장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미움을 받고 하나님을 신으로 섬기지 않는 죄악이 가장 가득한 그 땅의 모든 사람들을 진멸하는 일을 이제 해내고 해내는 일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이 율법의 중심에 해당되는 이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이제 다 진멸한 후에 그 후에 이제 실제로 어떤 일을 또 해나가야 되는가, 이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구원받은 백성들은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신을 예배하게 만드는 그 모든 헛된 일들을 다 진멸한 후에 이제 그 땅에서 이제 무엇을 세워나가야 되는가, 그 해당되는 말씀, 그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저, 그들이 반드시 이루어야 되는 말씀이 무엇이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제 진멸하는 일, 심판하는 일, 전쟁을 통해서 다 쓸어내는 일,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곳을 깨끗하게 깨끗하게 만든 후에 바로 살리는 일을 해내는 일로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바로 누구를 살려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나그네와 과부나 고아 같은 자들을 반드시 살려내는 일을 주님께서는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요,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을 방해하는 모든 일들을 다 진멸한 후에 그 땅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무언가 큰 장애가 있고 무언가 큰 걸림돌이 있고 그들 안에 큰 아픔이 있었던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가 반드시 살아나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이제 해내는 일들을 주님께서 율법으로도 정하셨다는 겁니다. 자, 나그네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나그네 하면 정처 없이 떠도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이 게르라는 히브리 단어인데요, 그냥 정처 없이 떠도는 사람을 뛰어넘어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 이방 사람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방인, 이방인, 이방인 하는데 이방인이 어떤 사람이죠? 특별히 그냥 외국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애굽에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 땅에 여호와 이름만이 지존자이시다. 여호와가 정말 구원자이다. 그거를 깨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밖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구원 안에 동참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 구원의 밖에 있는 이방인, 이 외국 사람처럼 이 구원의 밖에 사는 사람들, 그래서 그 구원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정처 없이 그 영혼이 떠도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그 땅을 다 깨끗하게 진멸한 후에 누구를 위해서 살라고 말씀하신 거냐면요, 이 구원에 동참하지 못하고 이 구원에 함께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여기저기 떠도는 사람들. 그렇게 하나님은 나그네, 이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 밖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 과부는 누구인가? 히브리어로 알마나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단순히 남편이 없는 여자, 사별한 여자, 이혼 등으로 어 이제 혼자 사는 여성, 그 의미도 담고 있지만 그 의미를 뛰어넘어 우리가 돌보고 살려내야 될 사람들은 누구의 누구냐? 이 단어의 뜻은요, 버려졌다, 그래서 황폐해졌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 이 땅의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요, 혼자 사는 여성들만 버려지고 이혼당한 여성들, 뭐 사별한 여성들, 버림받은 여성들만 황폐하게 살아갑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 멀쩡하게 가정을 이루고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부모도 있고 자녀가 있는데도 그 삶이 홀로 버려지고 황폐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의 가장 마음이 아픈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온전히 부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하나님의 나라에 이루실 것입니다. 그런데 내 삶을 돌아볼 때 버려졌어요.
내 삶은 너무나 황폐해요. 문제가 뭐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황폐해지고 버림받은 사람들이 무당이나 짐승과 행음하는 자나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자들에게 현혹당하기가 너무나 쉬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다 진멸하고 과부처럼 그의 삶이 버려지고 황폐해져서 하나님 안에 정말 예배하고 하나님을 향한 정말 그 안에 섬기는 마음이 이제 다 바닥이 나버린 그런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살리는 일을 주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고아, 이 고아라는 단어는 야톰이라는 히브리어인데 단순히 부모가 없다는 뜻을 뛰어넘어서 현재 그냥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이 홀로 모든 짐을 다 지고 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부모가 없으니까 그 고아는 이제 홀로 그 인생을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 세상의 모든 고아들을 주님께서 살리시라는 겁니다. 특별히 부모가 없는 사람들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들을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러니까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요, 고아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도 고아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이 홀로 모든 짐을 다 지고 짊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주님께서는 율법으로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그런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바로 애굽에서 그들이 나그네였고 과부였고 고아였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하나님이 그들이 구원하시기 전에 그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나그네처럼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도, 그들도 한때는 과부처럼 그들의 삶이 황폐해지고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그들도 고아처럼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이 홀로 이 세상 살아가는 시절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가장 큰 문제가 뭐였지요? 나그네가 되고 과부처럼 살고 고아처럼 살았던 그 이스라엘의 그 애굽의 종살이했던 시절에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뭐 집이 없었습니까? 배불리 먹지 못했습니까? 살, 그들의 가장 큰 괴로움은요, 그들에게 일어난 가장 끔찍한 일은요, 그들이 섬기고 그들이 예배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그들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들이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도무지 찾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점점 흐나자 그들이 어떻게 되기, 되기 시작했죠? 나그네와 고아, 과부처럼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이제 애굽의 왕을 섬기고 애굽의 왕의 명령을 따르고 애굽의 왕을 두려워하고 애굽의 왕을 예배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의 마술사 애굽의 짐승들과 행음하는 자, 애굽의 왕을 신으로 섬기고 제사하는 자, 그들에게 현혹되어 그들의 예배가 무너지고 그들의 애굽의 종처럼 정말 살아가는 시간들이 그들에게 펼쳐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런 그들을 누가 살리셨죠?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의 무당들, 그 마술사들을 다 진멸하지 않으셨습니까? 짐승과 행음하는 자들을 다 진멸하지 않으셨습니까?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애굽의 모든 사람들을 다 홍해 바다로 다 진멸하지 않으셨습니까? 누구를 위해서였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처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하자고 부르셨습니까? 하나님만 섬기자, 하나님만 예배하자. 그리고 율법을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애굽을 진멸하시고 그들을 살리신 후에 그들이 하나님만 예배하는 백성들로 주님께서 부르신 그 일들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맡기신다는 겁니다. 야, 내가 너희들을 살려주지 않았느냐? 너희들을 방해하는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다 진멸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와 같은 너희들을 지금 하나님만 예배하는 백성들을 만들지 않았느냐? 너희도 그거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처럼 그들을 다 진멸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만 예배할 수 있도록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살리는 것이 여러분 율법의 중심입니다. 혹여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신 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방해하는 모든 자들을 다 진멸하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자, 과부와 같은 자들을 살리는 일을 그들이 마음을 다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들과 화친을 맺고 그들과 하나가 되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과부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방해할 경우, 그 일을 가로막는 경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다고 경고까지 하셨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이제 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자들을 진멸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는 나그네와 고아 과부를 돌보지 않을 때 이제 이 사람들을 애굽 사람들처럼 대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부르짖을 때 그들을 압제했던 애굽 사람들을 진멸하지, 진멸하고 그들을 살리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들이 마치 그날의 은혜와 그날의 주님의 구원을 다 잊어버리고 이들이 애굽 사람처럼 살면요, 그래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들이 부르짖으면요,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사람들처럼 동일하게 칼로 치시겠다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분노를 주님께서 쏟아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망하기 시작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무너지기 시작했죠? 이들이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삶에 나타난 자리가 무엇이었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노략질하기 시작합니다. 정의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선지사, 선지자들의 구약의 그 예언자들이 선포한 말씀들을 보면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압제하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는 말씀들을 계속 쏟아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말라기 삼 장 오 절의 말씀인데, 주님께서 이제 우상숭배로 하나님이 진멸하시라고 말씀하신 그들과 하나가 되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살려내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말라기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점치는 자와 간음하는 자에게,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 우리가 지금 읽어본 대로 무당과 하나가 되고, 그리고 짐승과 간음하는 것처럼 우상들과 간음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거짓 신들에게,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거짓 맹세하는 제사하며, 그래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은 저의, 저와 여러분에게 이제 고아와 과부와 객을 돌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선을 베푸는 일이 아닙니다. 내 것 조금 나누는 정도의 삶이 아닙니다. 내가 무언가 가졌으니까 마치 그들을 동냥하는 듯한 그런 선을 베풀라는 일이 아닙니다. 그들을 예배하게 만들라는 겁니다. 선을, 선이, 그 진짜 선은요, 그들을 하나님 섬기는 일까지 그들을 이끌어내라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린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라. 의지할 것 없는 나그네 고아와 과부와 같은 자들은 돈을 빌려하는 일들이 빈번했습니다. 한 벌밖에 없는 옷까지 맡겨야 될 정도로 그들의 삶은 황폐해졌습니다. 버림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이 고대 사회의 사람들의 사람들은 가난한 자나 고아나 과부나 객에게도 이자를 많이 취하는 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누지라는 그 고대 문헌들을 보면요, 이자가 가장 강했을 때는 오십 퍼센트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관심은요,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거였지, 나 하나 예배하고 나 하나 섬기면 그만이었지, 주변에 예배하지 못하는 자, 하나님께 마음 다 상해버린 자들에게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이제 자비를 베풀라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으므로 나도 자비를 동일하게 베푸시라는 겁니다. 값없이 사랑하라는 겁니다. 값없이 주라는 겁니다. 받을 생각이 아니라 그저 내가 주님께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으니까 나도 자비를 베푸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은 일들이 이 땅에서 사라지게 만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율법은 신명기 이십사 장에 보면 구체적으로 이렇게 확대되어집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내 일을 행하라 명하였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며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이것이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입니다. 우리 주변에 나그네, 과부, 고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나그네, 과부, 고아를 뛰어넘어 오늘도 구원 밖에 살아가는 사람들, 그의 삶이 버려지고 황폐해진 사람들, 아무것도 기댈 것이 없어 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들을 빼앗는 무당들에게나 짐승에 행음하는 자에게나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것을 강요하고 현혹하는 그 사람들에게 오늘도 유혹당하고 마음을 빼앗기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괴롭히고 유혹하는 그 모든 일에게, 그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진멸하는 일을 반드시 해내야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다 이 땅에서 떠나보내고 그들 주변에서 떠나보내는 일들을 우리가 반드시 율법을 통해서 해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마음 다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의 중심에 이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 계명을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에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주님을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그렇게 마음이 가난한 자들이 예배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찾아가 그들을 돕고 그들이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신 율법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이 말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율법을 통해서 정말 주님이 이루고자 하는 이 율법의 중심이 저와 여러분 안에 새겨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나그네였습니다. 내가 과부였습니다. 내가 고아였습니다. 나도 구원의 밖에 있었으며 내 삶이 버려지고 황폐했습니다. 아무것도 기댈 것이 없어서 혼자 살아갔습니다. 그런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값없이 베푸신 자비를 맛보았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을 먼저 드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때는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우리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주여, 우리 주변에 나그네가 있습니까? 과부가 있습니까? 고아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예배하고 섬기는 일에 마음을 다, 마음이 다 무너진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리하여 무당이나 짐승과 행음하는 자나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자들에게 현혹되어 마음이 빼앗긴 자들이 있습니까? 오늘도 유혹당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살고 싶어서 아버지 거짓 신들에게 쫓아가고 거짓 신들에게 넘어져 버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주여, 그들에게 찾아가 그들을 괴롭히는 모든 악한 행위들과 악한 자들을 다 진멸하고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에게 값없이 자비를 베푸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고 이 율법이 우리 안에 새겨지길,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 이 율법들을 지키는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기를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